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어제 이어서 로제와 황혼의 고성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거 기억을 찾으러 갈까요? 아니면 스토리를 진행을 할까요? 진행을 해봅시다. 진행을 해보고 기억을 더 얻어오라면 이제 절로 가면 되겠죠. 이쪽이 맞나 근데? 아 잠깐만, 야, 야 같이 가야지. 그러고 보니까 갑시다. 점프 뛰면 빨리 가요. 자, 나 드디어 나왔죠. 자, 가시나무로 뒤덮인 성문. 성문은 가시나무로 뒤덮여 있다. 이들은 집에 돌아갈 수 없어. 탈출의 힌트. 저주의 가시나무를 시들게 할 방법이 서고의, 서고의 뭐? 비록고에 있을지도 모른다고? 자, 인군이 어서와요. 서고의 가시나무의 저주를 풀 힌트가 있을지도 모른다. 서고는 아련의 방을 통해 갈 수 있... 야, 씨. 아, 진짜. <laughs> 그냥 보내주면 안 되나? 아, 나 이거 나가는 곳이고. 자, 서고로 가는 문. <clears throat> 또 처형의 방이네요. 그러니까 새로운 맵을 가려면 처형의 방을 꼭 지나쳐야 되나봐. 자, 그리고 이쪽 길은 이제 다시 나오는 길입니다. 너 말고. 여기 기억이 몇 개 있어야 될까요? 피를 바쳐라. 그냥 되네요. 얘가 죽고 그 피를 문을 열어야 합니다. 이 부분이 좀 잔인하죠. 어. 어. 아, 벌벌 떠는 거 봐, 어떡해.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잔인하진 않, 않아요. 다른 게 잔인한 게 너무 많아. <clears throat> 이게 제일 볼만해. 음. 그 중요한 건 이제 어, 다시 태어납니다. 이렇게. 아, 근데 어제 방송 때 뭐죠? 되게 많이 헤맸습니다. 짜증도 많이 내고 했는데 오늘은 좀 무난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제발. 진짜. 네, 피를 바쳐서 어, 문을 여는 거죠. 이게 되게 뭐랄까 퍼즐 요소가 겁나 심해요, 진짜. 자, 서고, 서고. 또 어떤 퍼즐이 나를 골탕 먹일지. 어, 어 사슴이다. 사슴, 사슴.
뭐, 뭐, 어, 어? 뭐지? 당신 누구야? 어, 잠깐만, 이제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아, 자, 네가 지나갈 수 있니? 안 되네. 죽어야 되나? 아, 말 거는 거구나. <laughs> 자, <coughs> 자, 이형으로 변한 사서. 이형으로 변한 사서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으나 아직 생전의 자아가 남아있는 듯하다. 로제를 알아보고 부드럽게 미소 짓더니 편지를 건넸다. 편지? 읽어봐야 되나? 사서의 메모. 어, 좋은 날씨, 날씨, 씨, 씨, 씨. 내 부탁을 들어주렴. 어, 천문학 책, 천, 자네 방에서 천문학 책을 가져다 주려구나. 뭐야, 어질러진 책을 발견하면은 책장에 도로 가져다 꽂으래, 순서대로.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가봅시다. 조금 뭔가 많이 복잡할 것 같은데. 아! 안 죽네요. 비타하면 뭘로 출력해요? 그, 뭐랄까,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캡처보드. 네. 이쪽 길이 아닌가 본데? 어디로, 일로 가야 되나? 아, 이쪽인가 보구나. <clears throat> 빠빠빠. 어, 뭐야 이거? 뭐, 뭐지요? 이게 뭐지요? 어, 못 지나가네? 자, 나란히 걸린 두 개의 그림, 제목 쌍둥이 토끼. 아, 피를 줘야 되나 보구나. 뭐라? 뭐지? 뭐지? 어? 야, 피를 더 구할 수가 없는데? 비타 티비로 하면 열, 어, 연결이 되죠. 어? 아, 위에다 해야 되나? 아, 됐다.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사다리가 보이고요. 이쪽은 못 가고 올라갑시다. 자, 체크포인트. 이쪽은 없죠, 길이. 위쪽에. 그 여기를 가야 되는데? 쟤랑 같이 가야 되는데? 올라올 수 있나, 여기? 어, 이게 뭘까요? 아, 이게 책인가 보다.
어, 내려갈 수가 있는 곳이 있고요. 책이 있네요. 이 권이라고 써져 있다. 내용을 잘 읽는다. 아따, 글씨 많죠. 어, 한 번씩 읽어보시기를 바라고. 아, 방송하세요. 네, 그 앞에 비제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고 대충 짐작은 했습니다. 아, 이렇게 꽂는 건가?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 내려놔봐. 아, 아니야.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다, 아! 꽂자고! 얘를 빼서 여기다 꽂고, 두 번째를 빼서 여기다 꽂고, 그치. 이거, 이걸 내려줘야 되나봐. 아닌가? 왜 안 내려가지? 안 내려가지는데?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자, 삼 권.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던가, 사람이 죽었던가, 슬픔이 계속 뛰었던가. 기나긴 악몽의 끝을 고했다. 칠 일 밤낮으로 연회를 열고 사람들의 노랫소리는 마을까지 닿았다고 한다. 뭐 별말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역사책이네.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겠죠? 다리를 만들어놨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꽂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그래, 퍼즐이 이렇게 무난하면 얼마나 좋아. 어제는 진짜 막, 와, 나, 그, 어? 말이야, 어? 어, 그래. 자, 네 번째, 삼백 년간 멸망하고 탄생할 무렵 괴지들이 돌기 시작했다. 괴물로 별, 변모시키는 병에 공포에 떨었다. 어, 가시나무의 희생자는 계속 늘어갔다. 지워져 있어 뒷부분을 읽을 수 없다. 왜 지워져 있을까? 아! <laughs> 죽을 뻔했어. 자, 또 꽂으면 뭔 일이 생기나? 뭐지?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잘못 꽂은 건가? 제가 다 꽂으면 이걸 작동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번 바꿔서 껴볼게요. 근데 이걸 어떻게 바꿔 끼지? 아, 됐다. 네 번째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들고 네 번째를 이쪽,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이쪽에다 끼고, 세 번째를 이쪽에다 끼고, 두 번째를 여기다 꽂고, 얘를 들고, 아니, 들으라고, 들으라고. 됐죠? 오케이. 반대로 하는 거네, 반대로. 사, 삼, 이, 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걸 타고 내려가. 아, 거인하고 같이 올라오면 되겠지. Hello baby. 자, 타고 올라갑시다. 이쪽은 아직 못 가네요. 어, 여기까지. 여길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그냥 퍼즐이 이렇게 무난하면 되게 좋아요. 올라가도록 합시다. 어, 뭐 딴 건 없죠? 이건 뭐지? 책이 한 권이 놓여있네. 자, 그림책. 내용을 읽는다. 자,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산 위에 괴물이 살고 있었다. 음, 사람들을 괴롭혔고, 봄은 찾아오지 않고 겨울만 된다. 에, 거인은 괴물을 먹어버렸다. 살았다나 뭐라나. 그냥 그림체죠. 자, 움조님 어서와요. 꼬지야. 어, 문이 열리는데? 잠깐만. 뭐지 이거? 레버가 생겼어요. 들어. 당겨. 아, 올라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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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책이 저기 있다고. 책이 보여요. 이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잠깐만. 야, 이거 <clears throat> 조금씩 복잡해집니다. 음. 그래서 내려서 나는 내려가 볼게요. 아, 올라가는 거네? 야, 그럼 거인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여기서. 다 얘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책들을 다 알맞게 다 꽂아야 되나봐. 어, 이거 그림에다가 놓을 수는 없나 본데? 어, 그림에다가 놓는 건 아닌 것 같고. 책을 들고요. 자, 생물도감. 아니, 잠깐만. 식인 흡혈 거주요. 뭐야. 피를 빨리면 목숨을 잃는다. 어두운 밤에 머리 위를 조심해라. 뭘까? 아, 두 권을 갖다 놔야 되네? 그러면은 여기 떨어지면 안 죽겠지? 죽나? 안 죽어요. 좋아. 올라가서 생물도감. 자, 흑장미. 어, 포도가 늘어지는 계절에는 수많은 식탁이 올라온다. 소금에 절인 것은 그야말로 일품이다. 널리 사랑받고 있다. 그렇답니다. 어. 아! 그럼 절로 다시 올라가서 이걸 또 꽂아야 되는 거야?
아직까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야, 뭐야, 못 올라간다. 책도 못 올라가. 어, 어떡하지? 어... 책을 들고 못 올라가네? 잠깐만. 야, 들어. 던져. 던져. 아! 이 젠장! 여기서 올라가서 던집시다. 왜 그걸 못 올라가니, 왜? 아, 잠깐만, 여기도 못 올라가? 아, 된다. 꽂아. 아, 됐죠. 야, 그 다음 뭐 어떡하라고? 어? 뭐 어쩌라는 거지? 거인은 못 올라와요, 지금. 어... 아, 잠깐만. 아, 여기를 못 올라가면 어떡해. 아, 놔. 아이고, 아이고. 다시 내려가야 되나? 할 건 되게 많은데. 야, 이 액자에도 피를 못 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대체? 어떻게 올라가야 할까? 아, 죄송합니다. 아, 그냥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야. 아닌데? 어? 뭐지? 뭐지? 나 모르겠어. <laughs> 자, 얼굴마다님 어서오세요. 어떻게 올라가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내려갔다 다시 올라와야 되는구나. 아. 자, 죄송합니다. 좀 헤맸네요. 이럴 수가. 어려워. 어. 어, 떨어지, 오케이. 올라갈 수 있어, 이거. 그렇지. 자, 열쇠로 문을 여는 곳과 내려가는 곳이 있네요. 아, 이건 또 뭔가요? 지방의 시집. 그냥 시집이에요. 예. 이걸 다 꽂아야 돼?
세 권만 꽂을 수, 아, 세 권이구나. 이집방의 시 황혼의 구름. <clears throat> 한밤중에 홀로 뿌리는 뿌리 없는 풀. 그래요. 어. 아, 나 글, 글 읽는 건 별로 아닌가 봐. 심야의 바람. 그냥 평범한 다 시집인 것 같아. 이걸 또 맞춰야 됩니까? 지금? 어, 됐어, 됐어, 됐어. 찍었는데 됐어. 아하, 찍었는데 됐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다 들고, 어, 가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는 것 같아요. 야, 저거 찍었는데. 자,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곳이, 어, 열쇠가 필요한데, 여기는. 한 칸 더 못 올라가는 거야? 잠깐만요. 이걸 내려, 다시 내려가서 널 내려, 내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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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려주고. 아, 들어봐. 얘를 위로 올립시다. 그 다음에 얘를 작동시키면 올라가죠? 그럼 책을 먹을 수 있겠지. 오, good job 됐어요. 자, 천문학 책입니다. 자, 달빛이 비치지 않는 밤에는 가시나무가 우거진다고 한다. 아, 성탄절에 거르지 않아야 한다. 그냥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이걸 갖고 아까 그 사람한테 다시 가는 건가? 가봅시다. 이번 퍼즐은 좀 쉬웠어, 근데. 괜찮아. 음. 자, 들고 이쪽인가요? 어. 갑시다. <clears throat> 자, 체크포인트. 그냥 떨어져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좀 들고 있어서. 야호! 좋아. 이쪽 길이 아닌가? 어디지? 좋아, 좋아. 자, 따띠님 어서오세요.
아, 아까 그 할아버지 어디 있었지? 이쪽에 있었나? 아, 여기네. 자, 내려주고 바꿔서 안녕하세요. 자, 이형으로 번안 사서. 사서는 책을 받아듣고 미소를 띠며 편지와 열쇠를 건넨다. 아, 편지. 오, 이 책이다, 이 책이야. 고맙다, 로제. 아버지한테 심부름, 심부름 부탁받아야 되냐? 심부름? 어, 방패 방에 있는 토끼 조각상이 필요하단다. 가시를 막, 가시나무를 막는 힘이 있다. 음. 자, 아무튼, 어, 갑시다. 다시 글로 가야 되나봐. 열쇠 얻었으니까 아까 열쇠 있는 방으로. 잠깐, 텔레포트 합시다. 이, 여기였나? 어, 지금 스테이지 이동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머. 너무한데? 텔레포트가 안 된대요. 걸어가지 뭐. 아까 열쇠 있는, 아, 근데 저기 잠긴 방은 어떻게 가냐? 여기도 가고 싶고, 저거 기억인데, 저거. 음. 아니, 초회차라서 못 가는 길이 좀 있나봐요. 그쵸? 아, 이쪽 아니고. 근데 피를 하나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닌가? 그냥 가볼까? 열쇠, 이쪽인가? 아싸! 자, 좋구요. 됐다. 체크포인트. 오, 잠깐만. 내려. 얘는 떨어져야 되고, 얘는 내려와야 되고, 다시 들고 가자. 또 책을 꽂아야 되네? 어, 쉽게 안 보내주는구나. 지금 위쪽에 뭔가 있어요. 발판이 있고, 책도 꽂는 게 있긴 있는데, 길이 있으니까 그냥 갑시다. <clears throat> 위에서 뭐 떨어지지 않겠죠? 이건 뭐냐? 자, 작은 그림, 제목, 저녁 하늘. 이 의자는 뭘까? 어, 우선 내려봐. 저녁 하늘이라고?
어, 됐다. <laughs> 야, 잘 되네. 어, 저 배아님 어서와요. 자, 지씨씨 오백님 어서와요. 자, 나란히 걸린 네 개의 그림. 제목, 별을 보는 사람. 아씨, 무슨, 제목, 전, 이건 저녁 하늘이고, 이것도 저녁 하늘이고, 달을 보는 사람. 야, 무슨 미술 시간이야? 그래서 로제가 다 해야 되니까. 음, 별을 보는 사람. 어, 이거, 이건가 본데? 별을 보고 있죠? 그럼 이거 별을, 저녁 하늘인데? 자, 하나 더. 이건가? 됐죠? 그럼 저건 별을 보는 남자가 맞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것도 저녁 하늘. 달을 보는 남자? 달을? 에? 달이라고? 달, 달? 달이면 이거거든요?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왜 안 열려? 야, 맞잖아! 이거 달 아니냐고? 어? 이게 달인가? 아씨, 도대체 뭐야. 여기 좀 어렵네. 어, 됐다. 달. 달 아닌가? 달, 됐죠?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여기 힘드네. 어. <clears throat> 자, 체크포인트요. 이쪽으로는 못 가고 내려갑시다. 어렵네. 어. 자, 또 길이 막혀있고, 자, 옆에 가는 곳이 있는데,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